일월 삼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다시 광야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다시 광야로. 어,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고등학생 형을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지요. 오직 하나가 있습니다. 그 뒤에 아주 튼튼한 아버지가 서 계시고 아버지가 대신 싸우시면 고등학생 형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셔서 이기게 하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 말씀 꼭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왜 하나님의 능력과 이기심을 경험하지 못하느냐, 왜 승리를 경험하지 못하느냐, 우리는 어떤 한 가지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사 이기게 하길 바라신다는 거예요. 근데 신명기가 이것을 정면으로 깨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사 이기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나는 이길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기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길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추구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사 이기게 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왜 가데스 바네아 여기서 열두 정탐군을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사십 년 광야 생활이 시작되느냐? 이들은 나를 이기게 해달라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이 아모리 족속에게 철저하게 패하신 걸 경험을 통해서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는 원래부터 가나안 족속을 이길 수 있는 체급도 아니요, 체력도 아니요, 전투력도 아니다. 너희는 이길 수 없는 존재다. 그래서 나하고 함께 해야 된다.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사 이기게 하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이기고 나서는 내 만족에 취합니다. 교만해집니다. 그런데 내가 이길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의지하여 하나님이 이기시면 철저하게 우리 삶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갑니다. 우리 삶은 하나님이 돕지 않는 것이 아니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길 수 없는 존재란다. 네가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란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사건을 통해서가 아니라 사건을 통해서 주로 깨달아요. 아, 자식을 내 맘대로 키운다고 생각했는데 아, 머리가 커지니까 내 맘대로 하나도 안 되고 속상해 죽겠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사건을 통해 말씀하신 거예요. 원래 너는 자녀를 잘 키울 수 없단다. 내가 잘 키울 수 있지. 아, 제가 좀 돈 좀 번다고 교만했다가 결국은 하나님이 다 걷어가셔갖고 지금은 쫄딱 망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 말씀하신 거예요. 원래 너는 그러한 것들을 창출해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다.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어, 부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다. 내가 너에게 주는 거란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먼저 깨닫는 자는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말씀 앞에 날마다 이길 수 없는 존재입니다. 저는 잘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어떤 열등감과 위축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철저한 고백이 넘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는 잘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는 것에 어? 놀래야 된다고. 믿음 생활 못하는 것에 자책하지 말고. 그게 나예요. 죄인이라고 예수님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의 이조를 드리며 하나님께 날마다 구제를 드리고 하루에 세 번 기도하며 율법과 말씀에 정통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나는 저 창기와 같지 않고 저 죄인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라고 찬양했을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받지 않으시고 그를 죄인이라고 얘기하신 반면에 성전 뒤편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꺼이꺼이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는 죄인 세리를 향해서는 저가 의인이라고 얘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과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참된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의 전인격적인 고백에서 나와야 돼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이길 수 없습니다. 지금 내 삶의 결과는 당연한 것입니다. 내가 뿌린 씨고 내 것이고 내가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놀라운 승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죠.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철저하게 인정할 때. 요즘 좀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열매들이 참 풍성했던 것 같아요. 참 열심히 목회를 해서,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사용하셔서 참 많은 열매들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럼 저도 모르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이런 씨를 주셨네요. 그럼 이제 저는 무너지는 거예요. 철저하게 이천이십사 년에도 고백해야죠. 내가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움직이면 더 엉망이 되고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고백하고 하나님만을. 제가 어제 사랑하는 동기 목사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참 의미 있는 고백을 하더라고요. 야, 김 목사, 너도 정말 많이 변했지만 나도 참 많이 변했다. 서로 신학교 때부터 지냈으니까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무언가 막 변화시킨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다 하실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하신 것 같다. 그걸 깨달아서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니까 내 성품이 변하고 인격이 변하고 내 삶이 변하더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을 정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가장 원하셨던 건 모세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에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가나안 족속을 이길 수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 왜 우리가 예배와 기도 가운데 날마다 붙어 있어야 됩니까? 그 고백이 순종으로 나타난 게 뭐예요? 기도와 예배죠. 하나님 없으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한 해 승리가 가정과 일터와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초등학생은 못 이긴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싸우게 하시면 하나님은 이기시는 줄 믿습니다. 철저하게 겸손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기 보면 삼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갈렙하고 <coughs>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갈렙이 어디 출신인지 아세요? 그니스 사람이에요. 그니스 사람. 그리고 갈렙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그 자꾸 이름, 그 자기 자녀 아들 이름 막 갈렙 짓고 이러는데 갈렙이 개라는 뜻이에요. 개. 강아지도 아니고 멍멍이도 아니고 그냥 순수한 개입니다. 개. 개. 그러니까 김갈렙 그럼 뭐예요? 김개. 그러니까 개라는 말이 그렇게 좋은 말이 아니에요. 갈렙은 이 그니스, 그니스 족속은 뭐냐면 지금 가나안 족속 중에서도 잡족이에요. 잡족. 메인 족속이 아니고 잡족이요. 이스라엘 순수 혈통이 아니에요. 그냥 출애굽할 때 걔네 부모님이 여분네가 우르르 같이 따라 나왔다고. 하나님 목격하고. 잡족이요. 이름은 개요. 그러니까 갈렙은 철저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이스라엘의 지분을 받을 것도 없고 나는 출신 성분도 잡족이요. 그러니 뭐, 뭐 했겠어요? 애굽에서 노예 중에 노예였겠지. 이름도 개요. 하나님, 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갈렙을 통해서 갈렙만 가나안 땅을 점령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갈렙은 철저하게 누구를 의지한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다들 정탐꾼이 와서 열 명이 우리 못 이긴다. 아, 당연히 못 이기죠. 정탐꾼은 멍청한 애들이 아니에요. 믿음 없는 애들이 아니에요. 걔네들이 믿음, 믿음, 믿음이 있는 애들이에요. 자기를 믿는 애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충만하고 아주 객관적인 애들이에요. 이 당시 이스라엘 출애굽할 때 광야에 사백만이에요. 사백만이면 열두 지파 중에 대표를 한 명씩 뽑았으면 어마어마하게 똑똑한 놈 뽑아놓은 거예요. 서울대 출신, 카이스트 출신, 하버드 출신 뽑아놓은 거예요. 가서 보고 나니까 철저하게 믿음으로 분석한 거죠. 자기의 능력을 믿는. 절대 못 이긴다. 아니 뭐 의지와 투지 다 계산해도 못 이긴다. 그 여호수아하고 갈렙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못 이기는 거 맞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기신다. 잘 보세요. 그들은 철저하게 자기 능력을 의지했다고요. 못 이긴다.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맞다, 못 이긴다. 우리가 봐도 못 이긴다. 그런데 우리는 못 이기는데 하나님은 이기신다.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긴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하고 여분네 아들 갈렙은 들어갈 거다. 할렐루야. 우리 삶의 승리가 다 여기서. 제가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자기를 강하게 하는 거에 엄청나게 기도를 쏟아요. 하나님, 내가 잘하게 하시고 내가 이기게 하시고 내가 감당하게 하시고 내게 능력을 주셔서. 안 주시는 게 아니에요. 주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주고 나면 이제 막. 그런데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저들 앞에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는 이길 수 있는 분입니다. 이 고백들이 삶 가운데 넘칠 때 하나님 반드시 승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모세는 못 들어간다고 여기 써 있어요. 삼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모세는 무슨 잘못이에요? 모세는 왜 못 들어가요? 이거 가지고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는데 제가 굵직하게 붙드는 해석은 딱 하나예요. 모세는 율법을 상징해요. 율법은 자기의 공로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살면 구원받는다 아니에요. 근데 그걸로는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모세가 잘못을 해서 못 들어간 게 아니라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기 때문에 못 들어간 거예요. 여호수아는 은혜를 상징하기 때문에 들어가요. 여호수아가 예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스라엘 가서 전도하면 예수 믿으세요 못 알아들어요. 여호수아 믿으세요. 예수아라고 하거든요. 여호수아 믿으세요. 실제로 이스라엘의 단기 선교 가면 사영리에 여호수아라고 번역돼 있어요. 여호수아가 예수하고 똑같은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로는 들어가는데 할렐루야. 율법으로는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 오늘 말씀 전체가 다 무슨 얘기를 하냐? 니네 힘으로는 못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이기는 싸움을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사십일 절 읽어볼까요? 사십일 절 시작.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사십일 절 시작.
범죄하였사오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광야에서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니까 이제 뭐 하겠대요? 그럼 싸우겠다는 거예요. 투지를 불태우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하냐면 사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하였구나 하시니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니네 못 이긴다는 거예요. 아니 니네가 본 게 정확하다. 아니 이거 의지 불태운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못 이겨. 맞아, 못 이겨. 못 이기니까 가지 마라. 내가 이 싸움에 승리를 줄 생각이 없다. 이 싸움은 나만이 이길 수 있다. 가나안 족속이 그 보면 얼마나 젖과 꿀이 흐른다 해서 잘 먹고 강하겠어요. 가나안 땅 족속 어마어마한 족속이에요. 애굽이 가나안 땅을 엄청나게 먹고 싶어서 두 번의 대원정을 합니다. 국가전쟁을 피는데 못 이겨요. 그 당시 애굽은 미국하고도 비교 안 되고 중국하고도 비교 안 되는 초강대국이에요. 두 번의 대원정에서 가나안 땅을 실패하고 애굽은 다시는 가나안 땅 넘보질 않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믿음이 없나 보다. 지금 뭐냐면 우리는 젓가락 들고 나온 거 쟤네들은 기관총 갖고 있고 핵무기로 무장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길 수 없는 게 당연하다니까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 올라가지 마라. 니네는 죽어도 못 이긴다. 아니 우리 하나님 앞에 이길 수 있다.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자. 우리 막 뭉치자. 하나님 앞에 우리 진짜 우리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니까. 내게 능력 주소서. 내게 능력 주소서. 내가 이길 수 있나이다. 믿음이 있습니다. 얘들아, 니넨 원래부터가 못 이겨. 광야에서 만나 메추라기만 먹고 맨날 광야에 텐트 치고 사는데 어떻게 쟤네를 이기니? 무기 하나도 없는데 못 이긴단다. 나는 이길 수 있는데 너희는 못 이긴단다. 올라가지 마라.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대요? 싹도륙 당했어요. 싹. 아모리 족속한테 싹도륙 당했다. 우리 삶에서 왜 매번 패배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착각해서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길 아니요. 진짜 능력은요, 내가 이길 수 없습니다.
제가 새벽 예배나 예배 드릴 때마다 목사니까 피곤할 때도 있고 매번 드리는 예배가 매너리즘에 빠질 때도 있겠죠. 그때마다 붙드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길 수 없는 삶입니다. 내가 잘 먹일 수 없는 성도입니다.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저는 이기적이고 죄인이고 무능력하고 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계셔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기도의 자리가 어느새 저한테 사모되고요. 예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기다려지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길 수 없는 싸움을 이길 수 있다라고 담대히 나가지 마시고요. 이길 수 없는 싸움 앞에 여호와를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기지 못하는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사십육 절 읽으면서 감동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사십육 절. 시작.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가데스에 오랫동안 머물렀어요. 하나님 뭐 하신 거예요? 치유하신 거예요. 회복하신 거예요. 자기네들이 이기겠다고 교만해갖고 가서 자기 능력 의지해서는 못 이긴다고 그랬다가 이제는 뭐 자기들한테 손해볼 것 같으니까 또 믿음 붙들고 이기겠다고 막 충만해서 또 뛰쳐나가서 도륙당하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신 게 아니라 가데스에서 잠시 머물게 하면서 만나 메추라기 먹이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쉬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면서 또 하나님이 새롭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우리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기도는 이제 제발 하나님은 이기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께 바싹 붙어 있어서 하나님의 승리를 넘치게 경험하는 이천이십사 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